뽕! 이렇게 벌써 구독자 콩콩콩 됐다니 너무너무 고마워. 갑자기 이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와서 놀랐어. 이 영상만 보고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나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나는 만물의 근원이자 이 세상의 근원의 에너지 한르다스야. 내가 비록 생긴 것은 아주 귀엽게 생겼지만 해 나는 사실 오천조년을 살아왔단다. 푸키푸키. 왜? 뭐? 뭐 문제 있어? 그냥 받아들여 하아.
멈춰! 멈춰!
어쨌든 구독해줘서 고맙다. 근데 조회수는 많이 나왔는데 댓글이랑 좋아요랑 구독은 안 했더라. 네, 바로 지금 너 뜨끔했지? 지금 당장 누르는 것이 좋을 거야. 안 누르면 내가 꿈속에 찾아갈 거니깐. 어흥 어때? 난 사자 같이 무섭다고 어서 구독 눌러. 진담이고 오늘도 댓글 남겨준 애기들. 열기구인 생소 미움키스 잉잉이 비티티 태우 정재우 이지은 라딩 플레이캣 황재밀이네 크크루 삥뽕빵뽕 이경준 프로메이플 현자 리티얼. 아니 티얼이 내가 커여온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해. 하트를 받고 싶다니 내가 티얼에게는 받고 싶은 하트를 왕창 주겠어. 약 야바바 받아라 하트 하트 뿅뿅 아직 안 끝났다 하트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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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뿅뿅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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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다다다. 제우스 오. 제우스 반갑다. 내가 그리스에서 너 처음 태어났을 때 기저귀 갈아줬었는데 나 기억하지? 우리 우수 많이 컸네 푸키푸키. 송진 티기어 강철 안유영 레전드리움 행복한 해송이 로얄메이커 시라트 하인성까지 모두 댓글 남겨줘서 고맙고 구독은 했지만 댓글은 안 남기는 우리 샤이한 애기들도 정말 고맙다. 어쨌든 빨리 구독 안 한 애기들 구독 누르길 바래. 그리고 난 만물의 근원이니깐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뭐든지 물어봐. 궁금한 거 없어도 댓글 남겨. 그럼 난 이만 가볼게. 또 보자. 슝.